엠씨 부분 대상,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한국인, 문화예술인 대상, 코리아스타쇼 엔터테인먼트 전속 엠씨 대상 왕민영. 귀하께서는 대한민국 문화예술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 선정되어 이 상을 드립니다. 사단법인 한국방송가수연합회 총재 박서구, 배우 전국노래자랑 총재 광호최, 코리아스타쇼 티비 이사장 온사랑 축하드립니다. 오늘 본인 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그거 빙길라고 그러시네.
딱 붙어. 어. 사진도 찍고.
그러면 세 분이서
자, 사진 좀 찍어줘, 사진.
가운데가 더 이쁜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또 가해가 더 이쁜 것 같고.
그.